안녕하세요. 사업이야기 에이튜브입니다. 이제 오늘은 제가 그동안 이제 이거 사업 이야기에서 이거 저희 배달 식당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올리면서 상당히 비관적인 얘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 봄이 되면 가게 7, 80%가 문을 닫지 않느냐, 굉장히 장사가 어렵다, 노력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상당히 좀 비관적인 얘기들을 많이 드렸던 것 같은데, 사실 요즘도 몇몇 업소 사장님들을 만나면서 실제 만날 때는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드립니다. 비관적인 얘기보다는 희망적인 얘기. 그래서 그 얘기들을 오늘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지난번 올린 거에 보면 겨울 장사가 이상하다, 봄이면 많은 업소가 문을 닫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부제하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여기에서도 이제 희망을 찾아보신다고 하면 사실 겨울 장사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예년 같으면 거의 50% 이상 상승을 해줘야 될 그런 매출이 꺾이는 쪽으로 그렇게 겨울 장사가 이루어졌는데요. 반대로 한 2년 전부터는 여름 장사가 겨울보다도 훨씬 낫습니다. 예전에 겨울 장사를 하듯이 여름에 이렇게 좀 매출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얘기는 낙심하실 거 없고, 어쨌든 겨울에 그래도 평균적인 장사를 하셨다고 한다면 또 지금부터 다시 메뉴도 가다듬고 또 거기에 관련된 모든 준비들을 해서 금방 여름 옵니다. 또 이제 자꾸 날씨가 더워지고 이런 상황이 돼서 여름이 예전보다 더 길어지고 하는데, 제가 한 2년 동안 경험을 해본 결과 한 2달 내지 3달 정도 아이들, 학생들 방학 기간 동안 매출이 급상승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준비를 하시면 너무 이렇게 낙담하실 필요도 없고, 겨울 장사 얘기 들었는데 안 된다 이렇게 막 고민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배달의 민족하고 요기요 합병이 어쩌면 배달 식당을 대규모로 하지 않고 소규모로 한두 가지 품목을 가지고 적정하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쩌면 또 큰 기회가 될 겁니다. 지금 배민하고 요기요에서 4월부터 새로운 정책을 많이 발표했는데요. 요기요 같은 경우는 메뉴 사업자당 하나만 주겠다. 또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는 울트라콜은 3개로 제한하고 광고 경쟁을 제한하겠다. 또 카테고리별로 음식 하나 이상은 못 들어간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언제까지 이 정책이 쭉 시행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 얘기를 잘 분석을 해보면 음식이 맛있고 경쟁력이 있는 업체들은 매출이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반대로 좀 큰 규모로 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매출이 떨어지는 이런 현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하나의 틈새라고 봅니다. 그러면 좀 이런 요즘 같은 시기에 메뉴를 좀 더 가다듬고 손 보고 좀 더 고객들 입맛에 다가갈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신다고 하면, 그러면 조금은 더 안정적인 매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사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대한민국 어렵습니다. 특히 그 로드 매장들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반대로 이제 그 배달 식당들은 조금 이렇게 매출이 오르기는 하는데 상당히 불안해하고, 혹시나 대행 기사님들이라든가 또 아니고 식당에 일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또 음식을 전해드리는 이런 고객분들이 혹시나 여기 뭐 감염이 돼서 뭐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돼버리면 여기도 역시 모든 장사를 중단해야 되니까 장사를 좀 되고 있지만 상당히 좀 불안해하는 그런 단계죠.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위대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정말 어려웠던 IMF 시절에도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금모으기 운동을 해가면서 빠른 시간에 졸업을 하고 좀 또 이만큼 거의 이제는 선진국에 들어선 그런 의식을 갖고 있는 국민들이고 충분히 이겨내고 겪어내리라 믿습니다. 모 영화에서 보면 자영업자들은 목숨 걸고 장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그만큼 끈질기고 저희들 정말 열심히 사는 그런 민족입니다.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생각, 또 장사가 어려울 때는 장사가 잘 되는 시기를 생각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노력을 한다고 한다면 뭐 아무리 어려운 것도 또 힘든 불황이 온다고 해도 잘 넘기고 뭐 뜻하는 바 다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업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